많아요.
네.
그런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법을 아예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변호사가 나오는 영화 드라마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죠.
저도 변호사로 살짝 출연을 막 짧게 변호사 안 해!
이상한 변호사 우영. 예, 도베르만.
이거 한마디 하려고.
도베르만에서 도베르만으로 나오셨잖아요.
네. 개로.
<laughs>
<laughs> 저는 최근에 본 드라마 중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너무 재밌게 봤었거든요.
네. 네, 인기가 엄청났죠.
그래서 변호사 드라마를 잘 구현도 해놨고 특히 우영우라는 변호사 너무 매력적인 변호사였는데 무엇보다도 장애를 좀 극복하면서 이 세상의 편견과 맞서 싸우는 그 모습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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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최국화 아나운서하고 박지훈 변호사님이 좀 인연이 있으시다고요.
네.
네.
저는 사실은 기억을 못했었는데 KBS에서 한번 만나서 사진 한번 찍었던 기억이 있네요.
네. 아, 방송국에서 만나서?
네. 네.
입담도 좋으시고 또 되게 유쾌하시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이 팬심이 혼자 내적 친밀감이 발동을 해서 다가가서 인사드리고 사진 부탁드렸더니 흔쾌히 찍어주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자꾸 저한테 이제 국회의원 아니냐고.
아.
저는 그때 착각을 한 게
<laughs> 아.
<laughs>
국민의힘에 의원이 계시는데 그분하고 착각을 한 거예요.
네.
예, 진짜 김 의원님인 줄 알고 그때 아마 마스크 때문에
네.
맞아요.
네네네.
네.
솔직히 말해서 그날 제가 정말 그렇게 믿고 말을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laughs>
<laughs>
국회의원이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갈등하고, 네.
아, 원하는 대로 맞춰드려야 되나?
예.
<laughs> 아, 결례를 심하게 범하셨네.
닮으셨어요.
아니, 방송인인데.
<laughs>
아니, 근데 방송국에서 일하시면서 수많은 연예인들 많이 보실 텐데, 왜 하필 박지훈 변호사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신 겁니까?
제가 다 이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아.
네, 말 그대로 진짜 팬심.
오. 아, <laughs> 아, 독특한 취향이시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통상 탑스타들한테 하는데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그들은, 네.
매우 감사합니다.
네.
어떤 취향을 좋아하십니까?
<laughs> 저는 유쾌하고, 네.
네.
근데 저 MC, 아니, <laughs> 박지훈 변호사님이, 네, 네, 변호사님 같은
네네. 어.
아,
스타일 좋아하고요.
그러니까 사진 찍자고 했겠지, 그러니까.
아, 네.
곰돌이 스타일을 좋아하시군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MC
예, 예.
네.
예.
장원님도 제가 알기로는 언어 영역 만점 받으셨다고.
그거 어떻게 하세요, 예?
오.
제가 왜냐하면 글 잘 쓰고 이렇게 국문학, 인문학적인 소양이 많은 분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 분들 되게 지적인 매력 있으시잖아요.
오.
아.
아, 예.
또 그런 분들이 말씀도 잘하시고. <laughs> 그래서 좋아해요.
네. 아.
수리 영역이 빵점이에요.
비교, 네, 수리요.
그래서
<laughs>
<laughs> 아니, 그 왜, 언어 영역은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영역은 만점인데.
계산적인 남자 싫어한다고 하셨습니다.
아, 계산적인 거 싫어요.
예, 예.
네.
예. 아, 청산유수 아닙니까, 저.
세상에서 말 너무 잘해.
네.
네.
거짓말쟁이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우리 감독님은 보면 본인이 이제 나는 경계인이다 이런 말을 자주 하신다고 하는데 어떤 의미입니까, 경계인이?
네. 비장애인의 입장에서, 장애인의 입장에서 그 안에 좀 그라데이션 역할을 좀 하는, 그리고 굳이 말하면 그 경계에 있는 그 저의 작품이나 아니면 어떤 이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이에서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역할이지 않을까, 좀 그런
네. 네.
중간에서
좀
아.
경계, 박쥐 같은 그러죠?
약간의 거룩 <laughs>
박쥐는 형 별명이잖아요.
<laughs> 본인이야말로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네, 네,
아닙니다. 예.
<laughs> 변호사와 방송인의
너무 좋네요.
네, 네.
경계인이시거든요. 네.
<laughs> 제가 KBS 출근할 때는 항상 다 아실 거예요.
네.
보도국 분들은 1등으로 출근했거든요. 저는 지금
거리가 어느 정도 됐는데였죠? 출퇴근하실 때?
원래 성남에서
가까워갔나요? 네.
판교 사신
예. <laughs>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부지런하시.
못 가요. 여의도까지, 판교에서 여의도까지 시간만 조금 늦어지면
아, 네.
네.
1시간 반, 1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예, 못 가는데.
네.
그래서 6시에 매일 출근하고.
아,
야, 갑자기 저 오늘도 이 두 분보다 늦게 왔거든요.
<laughs>
직전에 왔잖아요.
<laughs> 갑자기 너무 고개를 들 수가 없.
MC장은 직전에 왔잖아요. 저 직전에 왔잖아요. 녹화 직전에.
직전에 보진 않았습니다.
네.
예.
2분 전에 왔어요. 2분 전에.
<laughs> 1분 넘어가면 직전은 아니에요.
<laughs>
예. <laughs>
더 많은 기회, 더 나은 기회, 기회주의자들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더 고른 기회. 여러분은 지금 기회주의자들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